아, 안녕하십니까. 거부기네 베란다 정원입니다. 아, 오늘은 제가 어, 엑스칼리버 키우는 이야기를 한번 해볼까 합니다. 작년 여름까지만 해도요, 제가 중품 정도 되는 그런 엑스칼리버 다섯 개를 키웠어요. 그런데 작년 여름에 어, 지키지를 못하고 다섯 개를 모두 별나라를 보냈습니다. 어, 이 이야기를 제가 아는 꽃님께 이야기를 했더니 딱 작년 이맘때쯤인 것 같아요. 정말 그 제 새끼 손가락 정도의 목대가 제 새끼손가락 정도로 굵습니다. 그런 대품을 저에게 선물을 주셔가지고요. 정말 애지중지 키웠습니다. 그래서 어, 아마 올 이월 달쯤일 거예요. 어, 왜 우리 흔히 엑스칼리버 다리털 민다고 그러죠? 한 삼 센티미터 정도 되는 아이들 삽수 일곱 개를 건져서 질석에 삽목을 하고, 어, 두 개는 제가 키우고요. 음, 다섯 개는 다섯 가정으로 어, 입양을 보냈습니다. 그런데 그 다섯 가정 중에 한 집만 성공을 했다고 하네요. 어, 네 집은 모두 실패를 하고 한 집은 성공을 했다라는 그런 이야기를 들었습니다. 어, 지금 그 화면에서 어, 보이는 아이들 꼭 쌍둥이 같죠? 어, 시간이 나면은 아마 입장을 한번 세어봐야 될 것 같아요. 한날 한시에 삽목을 했더니 자라는 속도나 수영도 정말 쌍둥이처럼 너무너무 이쁘네요. 아, 요 두 개는 정말 잘 지켜야 될 것 같습니다. 어, 잘 지켜가지고요. 내년에 또 삽목을 해가지고 지인들께 하나하나 나눠드리고 같이 어, 키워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우리 집 그 엑스칼리버가 이뻐지는 그날까지 어, 화이팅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그 동영상을 이렇게 이야기하면서 찍는 게 처음이라 조금은 어, 쑥스럽기도 하고요. 약간은 좀 떨리기도 하고 그렇습니다. 자, 아무튼 어, 거부기네 베란다 정원 볼 거는 없지만 가끔 소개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